함께인들의 온라인 성경 비알 새마음, 오늘의 비알은 시편 팔 편에서 십사 편입니다. 먼저 시편 팔 편은 자연에 드러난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을 노래하는 창조시입니다. 창조시 하면 팔, 십구, 이십구, 백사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팔, 십구, 이십구, 백사 외우기 어렵지 않죠? 일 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또 삼 절 사 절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광활한 우주 속에서 때로 약하기 그지없게 느껴지는 인간이지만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돌보고 위하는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시편 팔 편 읽겠습니다.
팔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시편 구 편 십 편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을 간구하는 노래들입니다. 구 편과 십 편은 함께 읽겠는데요. 구약 성경의 헬라어 번역판인 칠십 인역은 구 편과 십 편의 시를 하나로 실었으며 알파벳 문자 배열을 통한 운율도 이 두 시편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십 장 십사 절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고아와 가난한 자와 억눌린 자들을 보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주목하시고 돕기도 하십니다. 악한 자들은 마치 하나님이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아무 일도 할 수 없을 것처럼 허풍을 떨며 교만하게 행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한 믿음의 사람들은 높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시편 구 편 십 편 이어서 읽겠습니다.
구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뭇랍벤에 맞춘 노래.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심이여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심이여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심이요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음이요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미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미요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시편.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구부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시편 십일 편은 첫 부분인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렇게 정리하시고 외워두시면 유용하겠는데요. 일 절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산으로 도망하라는 사람들의 충고들에 반하여 다윗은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는 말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한 것임을 알았기에 그는 산보다는 성전을 선택하였고 사람들의 눈으로부터 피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눈에 더 띄려고 성전으로 가서 엎드린 것입니다. 사 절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시편 십일 편 읽습니다.
십일 편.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시편 십이 편도 첫 부분을 활용해서 여호와여 도우소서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또 팔 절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모든 사람이 타락하였습니다. 거짓을 말하고 아첨하고 배반하고 가난한 자들을 약탈하면서도 그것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자신들을 어찌할 수 없다고 큰 소리치고 있습니다. 이들의 허풍과 비열함이 언제쯤 끝이 날까요? 참고 인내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거짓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보호만이 영원합니다. 시편 십이 편 또 읽습니다.
십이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시편 십삼 편은 오랜 환난에서 구원을 간절히 기다리는 대표적인 탄식시가 되겠습니다. 십삼 편도 첫 부분을 따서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이렇게 정리하였는데요. 일 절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께서 내게 무관심한 것 같은 약한 생각이 밀려올 때 시편 십삼 편을 떠올리시면 좋겠고요. 그럴 때 삼 절 사 절처럼 간절히 기도하면 더 좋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편 십삼 편 함께 읽으십시다.
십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시편 십사 편은 어리석은 무신론자로 시편 오십삼 편과 동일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삼 장에서 인용했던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요.
비록 세상이 아무 희망이 없어 보여도 그곳에는 하나님의 선한 운행하심이 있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신실한 교회와 믿음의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하도록 하십시다. 자, 이제 오늘 비알의 마지막 장 시편 십사 편 힘차게 읽도록 하십시다.
십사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라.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도 시편 말씀들 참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죠. 읽은 말씀들을 잘 정리하시고 또 마음에 담으셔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요. 함께 읽은 말씀 오늘도 이렇게 요약하였습니다. 세상은 악하고 어리석으나 하나님은 늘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들을 위하여 요새 같은 안전지대를 마련해 주시는 믿을 만한 주 하나님이십니다.